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시 성북구 장위동에 위치한 장위뉴타운 꿈의 숲 코오롱 하늘채 아파트를 살펴보겠습니다. 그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이 아파트는 자랑하고 싶은 브랜드가 좀 많습니다. 장위 뉴타운도 있고 꿈의 숲도 있고, 그래서 full name이 너무 길기 때문에 앞으로는 코오롱 하늘채 아파트로 부르겠습니다. 2017년도 11월에 준공한 신축 아파트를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평소에 이제 구축 아파트가 좀 먹을 게 많이 남아있다고 생각을 해서 임장을 다니고 있는데요. 코오롱 하늘채 아파트 같은 경우는 신축임에도 불구하고 아직 가격이 6억대이기 때문에 그래서 비교적 여기도 먹을 게 많다라고 생각을 하고 접근을 했습니다. 근데 이 가격은 정확하진 않아요. 지금 20평대 자체가 매물이 없어서 최근에 이런 급상승기에 얼마나 지금 부를지 가늠하기가 어려웠고요. 첫째로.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7월 달에 20평대가 6억대에 거래가 됐는데 이게 30평대가 지금 보면 7억 후반에서 8억에 매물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6억과 7, 8억 사이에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거래가가 이제 거래 후 60일 이후에 공개가 되기 때문에 한 9월 정도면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지금 아파트 1층의 상가 쪽을 보고 계시고요. 저기 이제 지금 마을버스 보이시잖아요. 저 마을버스 얘기를 좀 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이 아파트의 최대 단점은 제가 볼 때는 교통편입니다. 그러니까 지하철역이 근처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자막으로도 소개를 해드렸지만 6호선 돌곶이역이나 4호선 미아사거리역 그리고 1호선 광은대역을 이용을 할 때 마을버스를 이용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상당히 불편하죠. 그런데 지금 이제 포인트가 뭐냐면 동북선이 개통이 된단 말이에요. 동북선이 아까 제가 그 횡단보도 건넜잖아요. 거기에 북서울 꿈의 숲 역이라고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아파트 바로 앞에 생기는 건데, 이렇게 되면 교통 부분이 정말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크게 발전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아주 좀 중점적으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저는 거기 하나 더, 이게 동북선이 교통효과뿐만이 아니다. 동북선 자세히 보시면 중계동 은행사거리역이 있습니다. 은행사거리가 어디냐? 바로 제가 지난번에 맹모 시리즈에서도 언급을 해드렸지만 우리나라의 3대 학군 그리고 양질의 교육 인프라가 갖춰진 지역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교육 인프라까지도 쉽게 누릴 수 있는 그런 이점을 지니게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계속 자막으로 제가 미리 자막을 좀 쳐놓고 지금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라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요. 저기 지금 큰 가벽이 세워져 있는 곳이 이제 아이파크가 들어올 지역입니다. 저 뒤에도 뭐 공사 중이죠. 저 래미안이고요. 그래서 장위 뉴타운 지역이 지금 계속 개발 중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 개발이 다 됐을 때 이런 편의시설이라든지 약간 이런 공사 때문에 지역의 이런 어수선한 분위기가 좀 정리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거는 루첸 아파트라고 해서 또 이게 도로 하나를 사이에 두고 옆에 이웃하고 있는 아파트고요. 그래서 시세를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루첸 아파트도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아파트 외곽을 한번 둘러보고 단지 내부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단지가 크지는 않아요. 여기가 513세대 총 5개 동이고요. 그 중에 임대 아파트가 92세대가 입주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또 눈여겨볼 점이 신축임에도 용적률이 280%로 양호하다는 거. 저는 이걸 상당히 높이 평가를 하고 있고요. 그 최고층은 30층이고 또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앞에 북서울 꿈의 숲이 있는데 그 공원 조망이 가능하다는 것이 아파트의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아파트 이렇게 들어와 보시면 단지 내부가 아담해요. 그리고 애들이 많이 보이죠? 아이 엄마랑. 저게 제가 임장을 했던 시간이 평일 오후 시간이기도 했지만 아파트 안에 보시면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그 어린이집이 있다는 게 아이를 키우는 이런 부모들 입장에서는 정말 큰 메리트거든요. 거기다가 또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그런 공원도 앞에 있죠. 그리고 초등학교 학군도 나쁘지가 않아요. 그 옆에 장월초등학교라고 해서 3분 정도만 걸어가면 도착을 하는데 거기에 보면 또 병설 유치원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를 낳아서 이렇게 키우는 데에는 정말 편리하겠다. 그 보시면 무인 택배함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택배에도 편하고 또 안전하죠. 택배를 가장한 범죄가 또 많기 때문에 최근 트렌드를 좀 반영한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저도 신축 아파트 임장을 잘 안 다니다 보니까 많은 부분들이 참 되게 편리해 보였고 신기하더라고요.
그 단지 내부에도 보면 지금 제가 이 파란색 선이 있는 그 도로를 따라 지금 걷고 있는데, 여기가 이제 자전거 이렇게 다니기 좋게 해놨고, 또 애들이 그 위로 많이 다니더라고요. 이게 푹신푹신 해가지고. 지금 계속 제가 얘기를 하면서 이게 놓치고 있는데요. 여기 생활권은 지금 현재는 미아사거리로 많이 다니세요. 미아사거리에 롯데백화점, 현대백화점, 이마트 같은 생활편의시설이 밀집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조금 부족할 수 있지만 제가 볼 때는 장위 뉴타운이 다 들어서고 그 다음에 동북선까지 개통이 되면 또 한 번의 큰 변화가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보시면 이쪽으로 이제 쭉 나가시게 되면 이제 다시 아까 처음에 시작했던 곳으로 지금 가고 있는 거거든요. 이쪽 방향으로 가게 되면 이제 번동이라고 해서요. 강북구 번동이랑 또 행정구역을 맞닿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임장을 지난번에 번동 주공 아파트를 한번 했는데 이 아파트에서 크게 멀지 않아요. 도보로 한 5분에서 한 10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나가시면 또 생활 편의시설이 조금 있습니다. 지금 언급이 되고 있지만 맥도날드나 투썸 플레이스 같은 이런 프랜차이즈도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공항버스도 이 앞에 쓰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아파트를 좀 알아봤고요. 저기 북서울 꿈의 숲입니다. 앞으로도 먹을 게 좀 있는 그런 구축 아파트에 대해서 임장을 하고 또 임장 영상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